정부가 6월 10일부터 공공배달앱을 통한 외식 소비를 장려하기 위해 소비 쿠폰 사업을 본격 시행합니다. 소비자가 공공배달앱에서 2만 원 이상 음식을 세 차례 주문하면 네 번째 주문 시 사용할 수 있는 1만 원 할인 쿠폰을 지급하는 방식이며, 총 650만 장이 선착순으로 제공됩니다. 이번 정책은 외식 물가 상승에 따른 소비자 부담을 덜고 민간 배달앱의 높은 수수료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외식업계 소상공인을 위한 소비 진작과 공공배달앱 활성화를 동시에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는 별도 신청 없이 공공배달앱을 통해 2만 원 이상 주문을 3회 진행하면 자동으로 쿠폰 지급 대상이 되며, 쿠폰은 배달앱별로 월 1회 제공, 신규 이용자 확보를 위한 설계입니다. 적용 업종은 일반 음식점, L 휴게 음식점, L 제과점업 등이며 포장 배달 모두 해당됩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